와, 어서 일 등! 뚜지 뭐야? <laughs>
좋아, 노지.
티비.
내주잼.
여러분, 네, 물어볼 게 있어요.
네?
여러분, 혹시 달리기 잘해요?
네! 네!
어, 우리가 오늘 백 미터 달리기 해볼 건데, 누가, 아이, 말 들어보세요.
나 이 돌도 찾았어요. 두 개 찾았어요.
저기요, 백, 백 미터 달리기 아는 사람. 어? 달리기, 너 백 미터 달리기 몇 초 나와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어, 와, 그럼 뚜지는 백 미터 달리기 기록이 몇 초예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예콩이는 백 미터 달리기 기록이 몇 초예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<laughs> 와, 야, 나는 셋 중에서 누가 달리기가 제일 빠를지 궁금한데? 우리 한 명씩 대결해볼까?
하나, 둘, 셋!
자, 다섯 살 아기들의 백 미터 달리기 기록 재기 시작! 아직이에요. 아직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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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자, 여기가 출발선입니다. 출발선 저 끝에까지가 백 미터예요. 한 걸음 한 걸음 쟀어요. 한번 가볼까요? 백 미터 슉 출발! 슉슉슉슉슉슉슉슉슉 슈. 자, 여기가 결승점. 여기가 딱 백 미터예요. 네, 여러분. 음. 애기들이 여기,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달려와야 되는 거예요. 꽤 멀죠? 자, 아, 저기 뭐 하나 여쭤보려고요. 달리기 잘하세요?
네.
예콩이랑 뚜지 있는데 다 이길 수 있어요?
네.
진짜예요?
네.
백 미터 몇 초 나와요?
삼십 터.
예?
삼십 터.
삼십 미터?
어.
어, 그렇구나. 아무튼 달리기 잘하니까 한번 잘 달려봐요.
네.
전속력으로 달려야 돼요.
네.
준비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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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준비 땅 하면 가야지. 기다려요. 준비. 디, 시, 작!
와, 꼬리 냈다. 와. 어, 나도 힘들어. <laughs> 나도 힘들어. 나도 힘들어.
저기 가자.
아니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수아, 일로 와.
다음 선수.
뚜지. 뚜지입니다. 달리기 좋아하세요?
네. 시합 해보자.
아, 시합은 조금 이따 할 거야. 저기요, 뚜지 선수.
네.
달리기 좋아하세요?
네.
달리기 잘하세요?
네.
달리, 백 미터 달리기 몇 초 나오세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.
아, 그래요? 십 초?
십 초요.
진짜 빠르다. 십 초, 백 미터 십 초면 거의 세계 선수권 급 아니야? 아,
보자!
아, 수아 이길 수 있어?
어.
예콩이도 이길 수 있어?
응.
자, 준비해주세요. 좋은 결과 있길 바래요. 준비 자세가 좀 어설픈데요?
왜야?
아, 잘하고 있는 거예요? 아, 그래. 하나, 둘, 가자! 달려! 백 미터 달리기 시작! 아우, 느려. <laughs> 느려. 소리 더 빠르게 뛰어야지. 느리잖아. 느린 거 아니야? 느려. 어, 느려. <laughs> 느려. 너무 느린 거 아니야? <laughs> 내가 걸어가도 똑같아. 어? 너무 느린데? 뒤뚱뒤뚱, 뒤뚱뒤뚱, 뒤뚱뒤뚱. 쫓아간다, 내가. 뚜뚜. 꼬리! 아, 몇 초 나온 것 같아요?
일 초.
일 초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.
저기
그래? 자, 제가 뭐 하나 물어보려고 하는데요. 예콩이는 달리기 잘해요? 얼마나 잘해요? 백 미터 달리기 몇 초 나와요?
사십 초.
사십 초? 사십 초면 잘하는 거지. 사십 초면 빠른 거지. 오늘은 몇 초 나올 것 같아요?
어, 사십 초.
사십 초? <laughs> 꼭 사십 초 나오길 바래요. 자, 준비하시고, 준비 자세 어떤 거예요, 예콩이? 그거 태권도 아닌가요? 태권도 한번 보여주세요. 와우, 나이스. 자, 준비 자세, 달릴 준비.
과연 뚜아와 뚜지의 기록을 넘을 수 있을 것인가? 준비 시작! 오, 예콩이 빠르다. 아빠 있는 데까지 달려! 예콩이 좀 빠른데? 예콩이 좀 잘 달리는데? 달리자! 후! 달려, 달려! 꼬리! <laughs> 어, 내가 더 힘들어. <laughs> 더 힘들어. 남친이 더 힘들어, 지금. 하지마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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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기요. 선 금 넘었는데요? 금 뒤로 가야죠. 네. 네. 준비. 아빠가 시작하면 가는 거예요. 알았죠? 자. 셋 다 너무 포즈가 다른데? <laughs> 뭐야, 이게. 너는 이렇게 포즈, 포즈, 포즈. 아, 달리기 누가 잘해, 셋 중에?
저요.
저요? 저요.
저요.
진짜 잘할 수 있어요? 진짜? 진짜야? 잠깐만. 아니, 아니, 아직이야. 내가 시작해야 되는 거야. 어? 자, 여기서 이긴 사람은, 일 등 하는 사람은 아빠가 소원 들어줄게. 소원 들어줄게.
어디까지 가요?
저기, 저기 보여? 아, 과연 누가 누가 일 등 할까?
나, 나 했는데.
너 금 밟았어. 반칙이야. 그래.
예주도.
반칙하면 안 돼. 어?
예주도 그래.
반칙하면 안 돼. 매너 플레이 해야지. 준비하시고! 준비! 시... 저기, 예콩 삼촌 보이지? 누가 누가 이기나 일 등 한 사람 아빠 소원 들어줄게요. 준비! 시개! 아, 시개야. 아니야. <laughs> 시개였어. <laughs> 시개. <laughs> 시... <laughs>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, 다시, 다시. 준비! 준비! 시작! 누가 누가 이기나? 누가 누가 일 등 하나? 누가 누가 일 등 하나? 보자! 뚜지 꼴등이네? <laughs> 와, 어서 일 등! 뚜지 뭐야? <laughs> 후후후후. 와, 또 일 등! 예콩이 이 등! 어, 예콩이, 어우, 느려. 와, 또 일 등! 예콩이 이 등! 뚜지 삼 등! <laughs>
너, 너 누구야?
아,
아니야.
아, 아, 뚜아 일 등한 소감 말해주세요. 일 등 했어요. 어때요?
기분이 좋고 행복해요.
기분이 좀, 이 등 한 소감 어때요? 너 꼴등한 소감 어때? <laughs> 꼴등, 너 꼴등이잖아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뚜아야, 뚜아야, 뚜아야.
네?
너 달리기 일 등 했잖아. 소원 들어줄게. 어떤 소원 들어줄까? 다 들어줄게.
음, 친구들이랑 같이 더 많이 놀고 싶은 거를 해주세요.
아, 오, 친구들이랑 더 많이 놀고 싶어?
네.
그래, 다음 놀 걸 준비했지. 자, 한번 보시죠! 해야지.
한번 보시자.
여러분, 이번 게임은 무슨 게임인 줄 알아요?
네. 과자, 과자 입으, 입으로 먹기 게임.
입으로 먹기 게임이죠. 근데 다리를 묶었어요. 이거는 협동심이 중요한 게임이에요. 어? 잘 성공할 수 있나요?
보여주세요.
네?
보여주세요.
넘어지지 않고 잘 올 수 있나요?
네.
자, 그럼 가볼게요. 자, 영차 영차 하면서 서로 합을 맞춰서 해야 돼요.
네.
자, 시작! 영차. 자, 오세요.
살살.
하나, 둘, 하나, 둘 해야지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
아니, 손 쓰면, 손 대면 안 돼, 손. <laughs>
아,
손 주머니에 넣어야 돼.
아, 아, 아,
손 담그면 안 돼.
아, 아. 야, 내 거 먹으면 어떡해? 내 거야.
수아거 여기 있는데?
바닥에 날아가잖아. 잡아줄게. 야. 아니야, 여기 있는 거 내 거잖아.
자, 과자 다 먹었으면 다시 저로 돌아가요. 영차, 영차. 다 먹었다. 시작. 돌아서, 돌아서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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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누아, 누아.
슉! 예콩이 원숭이. 그 다음에 뚜지 원숭이.
아니에요. 아니에요.
그 다음에 뚜아 원숭이.
저, 저 나무요. 정답! 토끼. 딩동댕. 와, 와. 정답! 정답! 찾아가자! 티라노사우루스. 오, 딩동댕. 와, 와. 아, 티라노사우루스. 아닌데. 어, 정답! 사자, 사자. 오, 딩동댕.
호랑이였잖아.
아, 정답 호랑이였습니다.
<laughs>
호랑이 사자야. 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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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뿡. 방귀. 딩동댕. 방귀. 똥똥똥똥똥똥똥똥. 정답! 똥! 딩동댕. 코딱지, 코딱지, 코딱지. 정답! 코딱지. 코딱지. 아, 정답! 코끼리. 정답! 맞았어요. 코끼리. 나나지녀 해동 이건 목이에요. 어, 정답! 배머니. 배머니.
배몬니.
맞았습니다.
배몬니래.
<laughs>
<laughs> 자, 설명 시작해주세요.
정답! 코끼리! 딩동댕!
아니, 공주라고 했는데. <laughs>
뭐? 어! 정답! 정답! 공주! 공주! 딩동댕! 어, 정답! 여왕 마녀!
어떻게 알았지? <laughs>
딩동댕! 아, 이렇게. 아, 나 혼자 먹지 말고 아니, 내가 줄 거야. 자, 자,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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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볼게요. 마미손. 오, 징동댕.
<laughs> 자, 오늘 가을 운동이 어땠어요?
재밌었어요.
네?
재밌었어요.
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인가요?
안 재밌었어요.
아, 안 재밌었다고요?
네, 제가 졌잖아요.
아니, 꼭 이겨야지만 재밌나요? 승자, 패자가 모두가 웃을 수 있는 가을 운동회. 그것이 바로 진정한 스포츠맨 정신 아니겠습니까? 뚜아님? 아, 네. 자, 예콩이는 오늘 어땠어요? 예콩아! <laughs> 오늘 어땠어? 재밌었지?
뚜아뚜지 티비랑 예콩이 티비 많이 구독해주시고요. 뚜아뚜지 티비랑 어, 예콩이 티비랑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, 알람 설정은 필수! 아, 안녕.
자, 각자 유행어 한 번씩 하고 끝내요.
야.
유행어 뭐 있죠?
아니야. 아니, 눈. 어, 배고파.
<laughs> 너는 유행어 뭐 있어?
안, 안 배고파. <laughs> 가운동의 끝!
<laughs> 안녕!